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여러분 휴일 잘 보내셨습니까? 저는 세컨하우스에 가서 1박 2일 동안 빡세게 일을 하고 왔습니다. 마당을 정리하고 담벼락을 쌓고 열심히 일을 하고 왔더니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픕니다. 엄살 떨지 말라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진심입니다. 자, 시간이 그냥 보내기 너무 아쉬워서 제가 잠시 시간을 내서 여러분께 소형 주택을 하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토지 50평이고요. 건물 18평, 깔끔해 보이는 소형 주택이요. 2천만원대에 나왔습니다. 화면 뒤에 보이는 집 있죠? 여러분 이 집인데요. 지금 지은 지는 한 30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사진이랄지 겉모습을 봤을 때 한번 수리가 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굉장히 깔끔하게 지금 잘 정리된 그런 집이거든요. 자, 어디에 있는지 어떤 모습인지 궁금하시죠? 자, 보러 가겠습니다. Road view 먼저 볼게요. 어디에 있습니까? 자, 오늘 어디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전북 김제시 황산면 용마리로 왔습니다. 지금 현재 주택은 여기에 있는 곳인데요. 왼쪽에 서김제 IC 보이시죠? 오른쪽으로 반드시 이쪽으로 오면은 서전주 IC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가운데쯤 있는 왼쪽에 여기는 김제시청이 있고요. 김제에서 우리는 조금 떨어진 여기 아까 대강 재보니까 한 5km 정도 나왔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부터 김제 종합버스 터미널까지는 5.47km, 김제역까지는 4.8km, 그렇죠. 그리고 여기에 면사무소까지는 1.2km 직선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에 보면은 한국폴리텍대학 전북 캠퍼스가 1.5km 전방의 반경 내에 지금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면은 여러분 여기도 이제 CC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면사무소가 있는데요. 면사무소에 보면은 여기에 면사무소가 여기 있고 농협이 여기 있고 아까 제가 보니까 여기에 하나로마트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로마트까지는 1.5km 전방 내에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집은 어디쯤이냐 그러면요, 여기 이 마을이거든요. 근데 이 마을이요, 이렇게 천이 흐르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시나요? 굉장히 큰 천이 이렇게 쭉 따라 흐르고 있고요. 그 천 아래쪽에 있습니다. 자, 여기 천에서 여기까지 거리, 집까지 거리는 340m. 그러니까 그렇게 홍수 걱정할 필요 없다 이 말씀이시죠? 자, 그러면 제가 확대해서 이제 보는데요.
오늘은 여기에서 이렇게 보는 것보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색다르게 여기 구글에 한번, 구글이 훨씬 색깔이 잘 보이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구글을 띄워놔 봤습니다. 여러분 이 집이거든요. 기와도 지금 새로 지금 한 것 같고, 여기는 지금 평수가 50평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지금 토지 모양에 따라서 경계, 이 진입로가 있는 것 같으니까 경계를 마당에 경계를 이렇게 지금 쳐놓는 것 같고요. 건물이 18평인데요. 이게 앞으로 지금 차양이 쑥 내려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건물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비가림막처럼 이렇게 내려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창고같이 뭐 저장하는 공간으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시골집에 18평이면 여러분 작은 땅이 아니고 작은 집이 아니죠. 그죠? 그리고 이쪽에 나무 풀 나 있는 거 보니까 아마 누가 살지 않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근데 겉모습을 봤을 때 어떻게 현관문이랄지 이런 거 보면은 집이 좀 깔끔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봐서는 페인트 칠도 지금 다시 된 것 같고요. 누군가가 한 명 사서 깨끗이 집을 정리한 느낌, 그런 느낌, 집 내부도 지금 그런 느낌을 제가 살짝 받았습니다. 자, 이건 봤으니까 여러분 그러면, 그리고 여기 앞에 도로 폭이요. 여기 바로 앞에 여기가 마을회관이 있네요. 이 도로 폭이요, 6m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차를 하나 대놓으면 옆에 지나갈 수 있는 정도, 그 정도의 도로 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감정평가 보러 가겠습니다. 전라북도 김제시 황산면 용마리의 대지고 계획관리지역에 167제곱미터 50평입니다. 이 감평 금액은 1,002만원 되겠습니다. 그 지상에 주택이 있는데요. 62.14제곱미터, 아까 이게 대략 18평 정도 됩니다. 1118만 5,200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아까 내려져 있는 여기 차양, 까대기가 여러분 뭡니까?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으면 옆으로 이렇게 창고식으로 비가름막 이렇게 넓혀 놓은 걸 여기 이렇게 까대기라고 지금 표시를 해 놓은 것 같은데요. 칼라 강판지붕에 45제곱미터 183만 6천원, 그리고 아까 집 앞에 차양 있었죠? 그게 62만 7천원 해서 총 얼마냐 그러면 여러분 2366만 8,200원. 아니 혹시요 제가 지금 잘못 이걸 2366만 8,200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격 여러분 괜찮죠? 집도 튼튼해 보이고 일괄로 매각이고, 그런데 이게 2300만원이랍니다. 김제시청하고 한 5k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제가 봐서는 괜찮아 보인다. 그래서 괜찮아 보여서 여러분들께 추천하는 거고요. 본건 토지 동측으로 폭 약 6m 도로에 접한다고 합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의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그리고 제시의 건물 기역 니은이 있습니다. 기역 니은도 여러분 포함해서 일괄로 매각하는 거니까 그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안에 건물 물건들이 별로 없어 보였어요. 여러분 땅 모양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정사각형 모양이죠. 도로는 크게 물려 있고요. 그리고 집은 정남향입니다. 지금 정남향의 지금 집이고요. 그리고 아까 땅덩어리는 좁아 보였지만 여기 이렇게 진입로 도로가 있었기 때문에 앞에 있는 건물하고 좀 이격거리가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집에 햇빛은 잘 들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가 차양이에요. 아니 아까 그 석가래 그거죠. 까대기. <laughs> 여기 이 부분만큼 늘려져 있고 앞으로 이 부분만큼 이렇게 차양이 나와 있다. 까대기, 까대기. 이게 여러분 까대기랍니다. 사진 보여드릴게요. 자, 집 모양은 지금 이 집이잖아요. 지붕 예쁘게 씌워져서도 좋고, 그리고 여기 지금 대문 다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앞에 이게 차양이고, 그죠? 집 모양, 자, 본체 건물 모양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여러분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지금 잘 정리된 거 안 보이시나요? 그죠? 여기서 이렇게 예쁘게 튼튼하게 지금 잘 정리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면은 그냥 외부에는 페인트 칠, 내부에는 도배 장판만 하면 그냥 돈 얼마 들이지 않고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집 내부도 보세요. 지금 짐이 거의 없죠. 짐이 지금 살림이 거의 없는 것 같고요. 지금 몇 가지만 남은 것 같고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도배 그리고 장판 그리고 이 지금 문 색깔이 칙칙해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몰딩이랑 그대로 둔 상태에서 여기 몰딩 색 칠하고 문색하고 같은 색으로 칠해주면 여러분 집이 훨씬 더 세련돼 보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정도 페인트 칠은 여러분이 직접 하실 수 있겠죠. 그죠? 여기 이쪽 부분이 아마 욕실이 아닌가라고 싶은데 들어가서 내부인이 사진이 있는 거 보니까 문이 열어져 있나 봐요. 그죠? 자, 그리고 이게 아까 까대기라는 곳인데 비 들치지 말게끔 이렇게 해놓은 곳이니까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면 필요 없으면 제거하면 되는데 그냥 이렇게 놔둬도 괜찮다. 여기 이 부분 지금 풀나 있는 거 보죠. 보시죠. 그러니까 이 앞쪽에 지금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자, 나무집 내부 가서 아무리 물건 나왔지만 내부 한꺼번에 보는 거 저는 그게 좀 그렇죠. 휙 둘러와 보고 문이 열어져 있어서 본다 그러면 모를까. 고의적으로 문을 열고 들어가는 것은 조금 조심스럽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사진이 더 잘 나왔죠. 네, 여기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laughs> 제가 봐서는 너무 튼튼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여러분 2300만원대라 그러면 부담 없죠. 아, 여기 보이네요, 여러분들. 이만큼은 텃밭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꽃을 심든 텃밭을 쓰든, 네, 아주 좋은 괜찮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김제역까지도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었고요. 자, 건물 등기 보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요, 여러분, 1993년도에 보존 등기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대략 약 한 30년 정도 됐죠. 단독 소유이고요. 자, 나머지 것은 전부 다 말소됩니다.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고요. 토지 등기 보겠습니다. 단독 소유이고요. 나머지 것도 깨끗하게 말소되니까 깨끗한 등기 여러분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낙찰만 받으시면 여러분 무슨 걱정이겠습니까? 항상 시도를 해봐야죠. 또 압니까? 입찰 갔는데 나 혼자 딱 왔을지 그거 모를 일이죠. 자, 그러면 지적도 보겠습니다. 자, 계획관리 대지이고요. 167제곱미터, 개별공시지가는 25,900원. 계획관리지역의 자연 취락지구이고요. 그리고 지적도는 땅 모양 예쁜 땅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요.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예쁘죠? 정사각형 모양이죠. 그리고 앞에 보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적도 모양도 약 6m 정도 돼요. 보이시죠? 예, 6m. 한 6m 정도 나오거든요. 아까 그래서 너무 이렇게 폭이 넓으니까 한쪽에 주차해도 차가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거리에 도로가 확보된 그런 땅이고, 그리고 지금 이 필지 있잖아요. 이 필지 앞에 있는 필지 이 부분이 이렇게 진입로로 쓰고 있어서 그만큼 여기 앞집하고 여기하고 이격거리가 있어서 햇볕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리고 집이 이렇게 남향으로 앉아 있기 때문에 햇볕은 정말 잘 들어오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토지 50평, 건물 18평, 깔끔해 보이는 소형주택 2천만원대 주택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잠깐만요. 전주 지원이고요. 2021년 2021 타경 6193 주택입니다. 2022년 2월 28일 2366만 8,200원인 100% 1차에 진행합니다. 이 물건이 떨어질지 미지수예요. 그래서 제가 1차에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만약에 관심 있는 분이라 그러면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그냥 소액으로 1차에 편하게 갖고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미리 추천을 해드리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현장 답사해 보시고 마을도 뺑 한 바퀴 둘러서 산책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